실증으로서 죽는 것 아니면 새로운 뭔가의 변신의 카드를 꺼내드는 것. 새로운 변신의 카드가 뭐냐? 그 결정을 한 솔개가 뭔가 내가 어, 스스로 틀을 깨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솔, 솔개가 하는 짓은 깊은 산에 들어가서 바위를 찾은 다음에 그 바위에다가 이 길어진 뭉퉁한 이 부리 있죠? 이 뿌리를 그냥 막 깨부셔요. 막, 막 부딪혀가지고. 진짜로. 어, 여러분 쌤 이빨을 갖다가 그냥 바위에 팍 부딪혀가지고 뽑는다고 생각해요. 얼마나 아프겠어요. 진짜로 계속 뿌리를 바위에 부딪혀가지고 뿌리를 깨버려요. 뿌리를 다 깨버리면 정말로 신기하게 다 깨진 뿌리에 새로운 뿌리가 싹 이렇게 돋아나요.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새로운 뿌리로 그 다음 하는 일은 이제 발톱도 뭉퉁해졌으니까 발톱도 다 뜯어 막 발톱 막 바위에 끓고 물어 뜯고 막 그럼 또 발톱도 막 빠져버리죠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신기하게 새로운 발톱이 솟아나더라. 마지막은 이제 깃털, 깃털도 다, 다 뜯어. 그러고 나면 또 새로운 깃털이 돋아난다. 이 작업을 무려 육 개월을 한대요. 육 개월. 육 개월 동안 계속 바위에 부딪히고 뽑고 막 뜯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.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? 그 고통스러운 생활 한 육 개월을 쭉 하고 난 다음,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, 이제? 아, 젊은 시절에 그, 어, 날카로운 부리, 아, 발톱, 아, 가벼운 날개, 나 깃털, 이 젊은 시절의 몸으로 환골탈태하는 거죠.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젊어진 몸을 가지고 남은 삼십 년, 사십 년을 더 살 수 있는 힘을 가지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이 솔개가 칠십 년을 살게 된다는 거죠. 말하자면 사십 년만 살고 죽어가는 솔개가 있는 반면에 칠십 년을 살 수 있는 솔개가 있는데 칠십 년을 살기 위해서는 그 부단한 나 자기 개발의 어떤 의지들, 변신을 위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자.